안녕하세요, 알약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 다이어트 식단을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은 치팅데이가 껴 있는데요. 제가 어떤 음식을 먹는지 한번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보통 하루에 네 끼 혹은 다섯 끼를 먹습니다. 지금은 첫 번째 끼니입니다. 계란 세 개, 미주라 통밀도너츠, 우유 이백 밀리리터, 그리고 방울토마토 열 개. 다이어트 하실 때 빵 못 끊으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. 그럴 때 미주라 통밀도너츠가 최고입니다. 제가 삶은 계란을 정말 좋아해서 비시즌에는 다섯 개, 여섯 개씩 먹는데요. 시즌에는 칼로리가 높아서 세 개밖에 못 먹어요. 너무 슬픕니다. 네, 이렇게 아침 식사를 마쳤고요. 점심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집에 오자마자 계란 구웠고요. 저는 이제 곧 노량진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광어는 못 참지. 다이어트 중에 광어 드셔도 됩니다. 치팅 아닙니다. 닭가슴살이랑 영양분이 비슷해요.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